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의 첫날 이른 새벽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기도로 하늘문을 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하오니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기도 가운데 확신을 얻으며 삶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또한 빈손으로 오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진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더 충만히 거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예물 속에 하나님 또 마음을 드립니다. 이 예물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네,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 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 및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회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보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어, 지난 주일 어, 밤도 어, 편안한 마음 되셨습니까? 네, 오늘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지금이 돌아설 시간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흔히 이 요한계시록은 많은 사람들에게 어, 두려움과 신비로 가득한 책처럼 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은 단지 심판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 그 당시에 핍박받던 교회, 그리고 눈물로 신앙을 지키려 했던 성도들에게 어, 때로는 위로하심과 때로는 그 경고에 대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회개 촉구를 담아, 담아 주어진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요한계시록의 구 장은 일곱 나팔 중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펴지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 속에서는 이 유브라데 강이라, 그리고 결박된 네 천사, 그리고 불과 연기의 유황, 굉장히 오늘 본문 속에서도 보면 무서운 심판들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징 뒤에 흐르는 하나님의 마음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지금이라도 돌아와라. 지금이 바로 그 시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 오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그건 뭐냐면 그 돌이킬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혹여나 아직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는 은혜가 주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하나님의 심판은 그 정확한 때를 따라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그 천, 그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이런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세상은 점점 악하, 악해져 가는데 어, 왜 하나님은 왜 그 악함을 보시고 왜 그냥 두고만 보실까? 왜 이 악을 멈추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종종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어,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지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타이밍과 그 정확한 그 시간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유브라데 강이라는 것은 고대 이스라엘의 동쪽의 국경이며 바벨론과 아수르의 침입 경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굉장히 공포와 멸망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결박되었던 이 네 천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 정해진 시간에 풀려난다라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지금 모든 그 악, 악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 심판조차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심판이라는 것은 무작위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철저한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근데 그 인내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은 분명히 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이야말로 주님께 돌이킬 시간이라는 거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모든 나무를 먹어도 되지만 그 하나 선악 알게 그 나무는 반드시 너에게 심판이 있을 거다 라는 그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불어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렇지만 그 불순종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무서운 것은 심판이 아니라 두 번째로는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보니까 이 재앙에, 이 재앙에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은 사람들은 그 손으로 어떻게 해요? 회개하지 아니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심판, 수많은 심판을 광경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로 심판을 내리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릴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는 우리와는 다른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삼분의 일을 심판하셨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재앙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여전히 남은 자들은 오늘 본문의 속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우상숭배와 살인과 음행과 보술과 또한 도둑질을 어떻게 해요? 멈추지 않게 됩니다. 이 말은 즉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것은 죄의 뿌리가 얼마나 깊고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완고하고 그 모습을 지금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 경고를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마음, 어쩌면 그것이 바로 진짜 심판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드리면서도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내 안에 인간의 본성은 이 말씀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또한 우상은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그 모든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돈이 될 수 있고, 때로는 자녀가, 자녀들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내 계획과 내 판단이 있을 수 있기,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메시지는 혹시 우리 안에도 여전히 습관적으로 반복되어지는 이 죄들, 자기 고집, 그리고 인정하지 못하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 죄인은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돌이키지 않는 마음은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심판보다 더 무서운 것은 그 회개의 기회를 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이 회개는, 회개의 기회는 은혜입니다. 근데 그 은혜의 시간이 언제냐? 바로 지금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두렵고 또한 무거운 환상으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회가 내일이 아니고 내일 모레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순간, 지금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런 회개는 눈물을 많이 흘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게 회개일 수 있지만, 진정한 회개는 그 삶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이고 하나님께로 다시 그 나의 모든 삶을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게 진정한 결단이고 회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미루어 두었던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다시 회복의 은혜가 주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피하고 있던 그 진실을 더욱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보다 회복을 원하시는 분이시고 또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 시간들이 바로 축복의 시간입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에 이제 요나서의 말씀을 선포되어 질 텐데, 그 요나서의 말씀도 보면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왜요? 하나님을, 하나님은 여전히 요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이 성경은 단순한 경고의 책이 아닙니다. 회개하라, 제발 좀 돌아와라. 그 돌아오는 시간이 바로 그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 담긴 사랑이 바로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그 음성 앞에 귀 기울이고 말씀 앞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돌이키시는 은혜가 있어지길 소망하며, 오늘 주님께 다시 한번 엎드려짐을 통해서 오늘 또한 가정을 위해서, 또한 예수님을 믿었던 나의 자녀들이 다시 한번 주님께 돌아오는 그런 은혜가 주어지기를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기도의 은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인내와 은혜 앞에 우리 모두가 그 말씀 앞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다양한 기도 제목들과 또 자녀들을 놓고 기도할 때 더욱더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무엇인지 또한 그걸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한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사 장 내 주의 보혈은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사 장, 통일 찬송가 백팔십육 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주함을 곧 씻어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 씻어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으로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 <laughs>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너무나 익숙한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해서 아파하고 너무나 하나님 앞에 죄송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떠하신지요? 우리 모습 가운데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생각하면서 죄에 대해서 너무나 당연하게 죄를 짓고 있는 우리 모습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지금 이 순간 내가 여전히 내 앞에 죄를 짓고 있는 그 모든 순간들이 주님께 다시 한번 마음을 돌이키고 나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께 더욱더 집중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또한 가정과 다음 세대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녀들과 가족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또한 다시 한번 가정마다 믿음이 회복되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텐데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죄성, 여전히 내 안에 반복되어지는 그 죄들 앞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주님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거룩함을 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몸부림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각 가정마다 또한 다음 세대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은혜